연회비는 저렴하면서 라운지도 이용하고 마일리지도 쌓이는 그런 카드 없을까? 항공사는 어디로 정착하면 좋을까?
이번 정류장은 제주국제공항입니다.
안녕하세요. 올블루부부 채회장입니다. 제주살이 중인 올블루부부는 꾸준히 이용하는 항공사와 마일리지 카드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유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뽕 뽑으시길 바랍니다. 올해에만 벌써 10번의 예약 기록이 있는 이 항공사는요, 바로 제주항공입니다. 저희 부부는 서울이나 기타 국내 지역으로 이동할 일이 많은데요. 다른 항공사가 크게 더 저렴하지 않은 이상 국내 이동은 거의 제주항공을 이용합니다. 제주항공을 이용하는 첫 번째 이유는 추가 위탁 수화물이 허용된다는 점입니다. 올블루 부부는 일반 여행인 경우 배낭 하나면 충분한데요. 다이빙 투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보통 저가 항공사는 위탁 수화물이 15kg인데요. 장비만 챙겨도 15kg가 넘기 때문에 늘 골치가 아픕니다. 하지만 제주항공 골드 등급이면 위탁 수화물을 추가로 10kg 더해서 총 25kg까지 허용해줍니다. 현재 저는 골드고 신랑 김강사는 실버 플러스인데요. 저만 추가가 되더라도 이게 정말 한 줄기 빛이더라고요. 두 번째 이유는 우선 탑승이 가능하고 짐도 제일 먼저 나온다는 점입니다. 별다른 짐이 없을 땐 여유롭게 기다리다가 가장 늦게 비행기를 타곤 했는데요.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배낭이 있는 경우 넣을 공간이 없을 때가 많더라고요. 하지만 지금은 우선 탑승이 가능해서 줄도 길게 서지 않아도 되고 빠르게 탑승해서 배낭을 먼저 넣을 수 있습니다. 위탁 수화물이 먼저 나오는 것도 꽤 편하더라고요. 참고로 우선 탑승은 실버 플러스부터 가능하고 우선 수화물 처리는 골드부터 가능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제주도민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이긴 한데요. 이 제주도민 할인율이 가장 높다는 것입니다. 다른 항공사들은 도민 할인이 10% 정도인데요. 제주항공의 경우 비성수기 기준 25%나 할인이 됩니다. 물론 무조건 다 할인이 되지는 않고 일반 운임 가격에만 적용이 됩니다. 다음은 저희 부부가 사용하는 마일리지 카드입니다. 해외 다이빙 투어가 많기 때문에 가끔 라운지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라운지 이용과 더불어 무료 커피, 리무진 할인 등의 서비스를 누리며 대한항공 마일리지도 적립이 되는 카드가 있습니다. 바로 기업카드의 마일앤조이입니다. 아시아나와 대한항공 중에 고를 수 있는데요. 아시아나 비즈니스를 타본 경험이 있어서 이번에는 대한항공을 모아보고자 몇 년 전부터 이용 중인 카드입니다. 연회비는 3만원입니다. 연 2회의 라운지 이용이 가능하고요. 기내식이 나오지 않는 비행기를 탈 때 미리 배 채우기 좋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더 라운지 앱을 이용해서 라운지를 갈 수 있기 때문에 꽤 쏠쏠합니다. 이외에 발레파킹 무료, 공항철도 이용 등의 혜택도 있는데요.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리무진 할인입니다. 1년에 10,000원 쿠폰을 3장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이 쿠폰으로 친정집까지 가는 리무진 티켓을 차액을 주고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때 현금으로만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리무진 서비스가 현재 인천공항 1터미널에서만 된다는 점이에요. 인천공항에 한하여 무료 커피도 연 2회 제공되는데요. 1, 2터미널 모두 지하에 있었는데 1터미널은 올해 1월부터 1층에 있는 아우어 베이커리로 변경됐고 2터미널은 현재 제휴 카페가 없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는 라운지 2회와 리무진 이용으로도 충분한데요. 이외에 KTX SRT 할인, 고속도로 무료 이용 등의 혜택도 있으니 상황에 맞게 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올블루 부부가 이용하고 있는 마일리지 카드와 항공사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저는 라운지에서 맛있게 먹고 이제 고을로 이동합니다. 올 것이 오고야 말았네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빠잉.